빈혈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빈혈, 이제 더 이상 방치하면 안 됩니다. 피로, 두통, 집중력 저하까지. 빈혈은 우리 몸에 적신호를 보내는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오늘은 빈혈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음식 다섯 가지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빈혈은 혈액 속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아져 몸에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특히 철분, 비타민 비십이, 엽산이 부족하면 빈혈이 생기기 쉬운데요. 증상으로는 피로, 어지러움, 창백한 피부, 손발 저림 등이 있습니다. 빈혈을 방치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심한 경우 심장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빈혈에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금치. 시금치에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빈혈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비타민 C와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죠. 시금치를 활용한 샐러드나 볶음 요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소고기. 소고기에는 헴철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몸에 쉽게 흡수됩니다. 또한 단백질과 비타민 비십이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빈혈 개선에 최고의 음식이죠. 소고기 스테이크나 구이로 즐겨보세요. 세 번째, 렌틸콩. 렌틸콩은 식물성 철분과 단백질이 풍부한 슈퍼푸드예요. 특히 채식주의자들에게 필수적인 음식으로 빈혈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렌틸콩 수프나 샐러드로 즐기면 좋아요. 네 번째, 달걀. 달걀에는 철분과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죠. 또한 단백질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건강한 식단의 필수입니다. 삶은 달걀이나 계란찜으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다섯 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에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며 건강한 지방도 함께 들어있어 빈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 토스트나 샐러드로 즐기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죠. 빈혈은 꾸준한 식단 관리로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